아, 아, 아. <clears throat> 아, 안녕하세요. 콜라입니다. 십이월 삼십일 수요일 화수목 영상은 짧고 내용은 없고요. 네, 좋아요, 구독은 누르지 말아 주시기 바랍니다. 제발. 공지. 컴퓨터 본체가 왔는데요. 어, 조립한 거라 윈도우가 안 깔려서 왔어요. 네, 그래서 아직도 뭐 삐 소리가 나거나 뭐 이런 상황이 일어날 수도 있으니까요. 네, 그리고 겨우 컴퓨터를 어제 고쳐가지고, 어제는 오늘 고쳐가지고, 어, 일단 촬영은 어떻게 하게 됐는데요. 네, 아, 어제는 수젠텍이랑 그 뭐야 에스케이디앤디랑 효성중공업은 방송을 못 올렸어요. 제가 두 번 찍었거든요. 포기했어요, 찍다가. <laughs> 너무 죄송합니다. 자, 공지 됐으면 이제 봅시다. 파미셀 마이너스 영 점 팔육. 아, 파미셀 진짜 종목 어려워요. 아, 생각하면 할수록 쉽지 않네요. 디오 잘했고, 케이사인 잘했고, 한국정보인증 잘했습니다. 어, 자, 최대한 빨리 짧게 찍어야 되는데 뭔가 보이면 좀 길게 찍는 거예요. 네. 매일 영상 올리니까요. 크게 안 보이면 내용은 짧을 수밖에 없습니다. 파미셀. 야, 씨, 또 버릇 나오네요. 갭 띄운 다음에 메꾸는 거. 그래도 많이 안 흘러내렸죠? 네. 하, 일단 주봉은 마음에 들고요. 네. 주봉은 마음에 드는데, 아, 씨. 파랑색 막은 게 마음에 들지? 네. 그래도 꽤 몸통 섹시하게 만들었고요. 어. 내일 이제 마무리할 텐데, 아, 감이 안 잡히네요.
아직 모르겠어요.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얘가 바닥이라서 정신 차리는 건지, 거래량이 좀 세게 터져줬으면 자신있게 얘기할 텐데 그렇지 않으면 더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다음 주까지는 봐야 되지 않을까? 음. 아, 파미셀 넘기겠습니다. 패스. 디오. 아, 파미셀 때문에 이 시간까지 기다리신 분들한테는 죄송하네. 디오입니다. 어, 디오 잘했죠. 어, 꾀하네. 어, 야, 이십일선 뚫었어? 잘했는데? 골드크로스 시키고. 아, 좀 그만 왔다 갔다 좀 해라. 체결강도 백십일 나왔고. 주봉, 야, 내일 좀만 잘하면 되겠다. 주봉. 지금 잠깐만요. 아씨, 내일 하루밖에 없는데. 아, 내일 하루밖에 없는데. 아, 뭐 전혀 주봉상 너무 아름답고요. 뭐 일봉도 나쁘지 않고요. 좀 더 지켜보죠. 뭐. 아, 올라갈 것 같은데. 뚫었으니까 그냥 얘기할게요. 제 생각을. 맞든 안 맞든. 자, 이제 전 패턴을 찾잖아요. 여기서 지금 올라갔죠. 이십일선 뚫었어요. 한번. 여기서도 뚫었죠. 오일선이 이십일선을 두 번. 오늘도 뚫었어요. 세 번. 뚫었을 때 상황이요. 뚫었을 때 상황에 이 위치죠?
여기 두 번째 때 뚫었던 장소가 여기고요. 세 번째 때 뚫었던 장소가 여기에요. 자, 뭘 얘기하고 싶냐? 첫 번째 여기 뚫었던 장면에서 이만큼 상승했어요. 두 번째 뚫었을 때 상황이 여기서 이만큼 상승을 했죠. 그럼 얘가 지금 첫 번째가 이만 칠천 원에서 뚫었으면 삼만 이천 원까지 올라갔어요. 약 오천 원. 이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 뚫었을 때가 이만 구천 원이 한 삼만 원이라고 합시다. 삼만 원에서 뚫었어요. 근데 삼만 삼천 원까지 올라갔죠. 근데 지금 세 번째 오늘 뚫은 게 삼만 천 원이야. 어, 적어도 삼만 삼천 원은 가지 않을까요, 이번에? 네. 그래서 지금 한번 터치했잖아요, 여기. 고점? 한 번 더 터치하러 가야 되지 않을까요? 네. 패턴은 그래요. 제 눈에 보이는 패턴은. 그래서 그거 한번 지켜봅시다. 이미 앞에 이상한 거래량은 나왔지만 누군가는 샀잖아요. 네. 이틀 동안 흔든 거밖에 안 되고요. 제가 봤을 때는. 눌러, 눌림목이라고 해야 되나요? 설마 여기서 횡보를 간다? 아, 그럼 재미없어지는데. 맞죠? 어, 재미없어져요. 제 느낌상 좀 더 가지 않을까, 그 생각을 조금 강하게 주장을 하고 싶습니다. 케인사인입니다. 저기 뭐 언제까지 계속 저런 상황으로 올라가진 않을 거예요. 언젠가는 그 패턴이 한번 이제 망가지면 이제 다른 패턴을 찾아야 되는데, 지금 현재까지 보이는 패턴은 저한테는 그거니까. 케인사인도 지금 제 생각대로 조금 움직임은 있죠. 백이십일 선 타고 간다 얘기했죠. 얘는 좀 가항 저항이면 여기가 바닥이 돼요. 지금 현재는 천오백 원이 바닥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이제 우리가 기다려야 될 건 뭐냐면, 얘가 여기서 계속 횡보를 할 거냐, 이십일 선이랑 육십이 선 내려올 때까지 횡보를 갈 거냐, 아니면 상승세를 자꾸 갈 거냐인데, 잠깐만 또 한번 패턴 좀 볼게요.
백이십일 선 뚫리면 심각해져 버려요. 지금 위치가 조금 고민할 위치예요. 왜냐면 한 번 정도 거래량으로 사인을 줬으면 좋겠는데 거래량으로 사인을 준 게 없어. 그러면 과연 이게 행보로, 행보가 가능할까? 그런 생각은 해봐야 되겠고요. 백이십일 선 지지하면서 가다 보면 그 다음에 이제 이상한 거래량 하나 터져야 되거든요. 또 찾아봐야지 뭐. 와, 일단은 주봉 파란색 세 개는 끊어놨잖아요. 맞죠? 끊어놨고 오일선이 그러면 다음 주 이렇게 치고 올라가려면 지금쯤 어느 정도 횡보가 아닌 상승세가 나와야지 치고 올라가요. 그렇죠? 그러면 동시에 여기에 쌍둥이 역, 쌍둥이 골드 크로스가 생겨버려. 아니, 여기선 골드 크로스, 여기서는 어 뭐야 스프링 막 맞고 튕겨나가는 거. 어. 그러면 조금 좋아지죠. 왜요? 상황이 이제 육십일 선이 잡아주러 올라오고 있고, 이제 오일선은 올라가고 있고, 그러면서 주봉 빨간색 하나 더 만들고, 어. 한번 봅시다. 그래도 오늘 체결 강도 꽤 세게 나왔어요. 거래량은 없지만 외국인이 샀나? 프로그램이 사야 되는데, 아, 프로그램 샀네 진짜. 외국인이네요? 그쵸? 외국인이 다시 붙고 있어요. 단타성 같진 않아요, 느낌이. 개인도 잘 붙고 있고. 지금 붙는 수급으로는 제 판단으로는 상승력 한번 나올 것 같습니다. 네, 감히 한번 그렇게 얘기해 보겠습니다. 한국정보인증. 이야, 이야, 여기서 물량 안 빠졌죠? 물량 빠진 거 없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안 내려가고 지금 지키고 간 건데 나쁘지 않네 오늘은. 아씨 뭐 오늘 하루는 나쁘지 않... <gasps> 대박. 우와, 기억하시죠? 이거 어제까지만 해도 얘 파랑색이었어요. 끊었네? 스탑 시켰어요. 일단은 일단 뭐 내일 내일 하루 더 봐야 되겠지만 일단 지금까지는 파랑색에서 빨간색 바꿔놨는데 약 이 퍼센트면 내가 좋다고 했잖아요. 일 점 오사야. 아직 살짝 불안은 한데, 야, 이번 주 주봉 거래량 더럽네 진짜. 와, 이렇게 더러울 수가 있냐? 좀 세게 나와도 될 텐데. 아씨, 일단은 다행. 구십오 잘 나왔네. 아이씨, 이거 볼 거 없고. 잠깐 대기. 아씨, 나 지금 모르겠어요. 백이십일 선이 지켜줄 것 같은 그림은 나오는데, 어, 백이십일 선이 지켜줄 거 그림은 나올 것 같은데, 이게 맞고 올라갈지 그냥 저항받고 올라갈지. 여기서 말하는 거는 백이십일 선이 있으면 이렇게 맞고 올라갈지 이렇게 저항으로 이렇게 올라갈지 반반이에요. 오십 대 오십. 왜냐면 오일선이 육십일선 밑에 오래 머문 적이 없었거든요. 이거 너무 많이 내려왔죠. 근데 얘는 강한 저항성인 거를 우리는 저 밑에서 교훈을 받았었거든요. 아, 더 봐야 돼요. 일단은 오늘 너무 잘했어요. 체결 강도까지. 그 빨간색으로 바꿨다는 것부터가 일단은 너무 잘했고, 다 먹었네. 안 보인다. 안 보여요.
또 이 종목은 그래도 재밌는 종목이에요. 횡보를 잘 안 해. 애매합니다. 느낌적인 거는 브레이크 잡아준 것 같은데 월봉은 진짜 나쁘고요. 캔들 자체가 나쁜 거지. 아, 육십일선 안 닫고 올라가야지. 아니, 백이십일선. 지금 상황 백이십 선 반등 안 하고 가고, 반등 안 하고 이렇게 저항받아서 저항으로 이렇게 올라가야지 쉽게 뚫지. 더 내려갔다 간다? 와, 그럼 심각한데. 네, 아무튼 오늘은 잘했다는 거. 음, 오늘은 잘했다는 거. 잠깐만 또 하나 볼게요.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셋, 다섯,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떻게 해가 다섯 개가 되는 거야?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힘들다, 아직은.
네. 아유, 시간 끌어서 죄송합니다. 뭐 보이나 좀 찾고 있었는데요. 아직 모르겠어요. 예. 일단은 백이십일 선이 잡아주는 거로 계산해 놓고 어, 가야지 좀 맘 편하지 않을까라는 생각. 어, 칠천오백 원 밑으로 내려오면 안 된다는 얘기죠. 네. 아무튼 네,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자, 오늘 코스닥 좋았는데 맞죠? 네. 내일도 좋았으면 좋겠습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